나중에 앞부분 잘라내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이 벌써 3월 보름인데 법회도 못하고 또 인터넷으로 하자고 해서 찍어봅니다. 코로나19 전염병 때문에 고생들이 많으신데 빨리 다 소멸되어서 법당에서 제대로 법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옛 제가 공부할 때 그 치문에서 받는 건데 고인이 말씀하시기를 금불 불도로 하고 금으로 된 부처님은 화로를 이겨내지 못하고 이런 뜻이죠. 목불 불도화하며 목불상은 나무로 된 부처님은 불을 못 건너고 불을 이겨내지 못하고 니불 불도수라 하니 니불 흙으로 된 불상은 물을 견뎌내지 못하고 물에 들어가면 풀어지고 없어진다 이 말이죠. 하니 연적 법신하니고 이러한 적 그런 적 법신은 어떠한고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이런 문구가 있는데 제가 거기다가 이 한마디 붙여보겠습니다. 여기 내가 한마디 붙여보는데 일체사심 산공적하야 일체 모든 일에 마음이 항상 허공처럼 고요하여 불피 <laughs> 재상 사소박하면 모든 형상과 일에 얽매이는 바를 당하지 아니하면 즉시 응무소주심이라. 즉시 응무소주심 곧 이것이 머무는 바 없는 도심이요 여래법신 소신행이니라. 여래법에 부처님 법의 마음으로 믿고 행하는 바이니라. 이렇게 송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제가 이제 공부라고 한다고 늘 정진이라고 하면서 늘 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게 뭔가 하면은 인간의 한계성. 인간의 한계성이라는 것은 이제 무엇을 해도 인간이 태어나서 생로병사 늙고 병들고 죽어가고 그 어떤 것을 해도 인간이 갖고 있는 한계성이 있다 이 말이죠. 그 한계성을 벗어나는 거 어떻게 하면 벗어날까? 그 벗어나신 분들이 이제 이 부처님이라든가 중국의 역대 선사들, 조사 스님들이신데, 우리 여기 뭐 여기서 금강경도 올해 뭐 1416년이가 금강경도 세 번 설하시고 또 금강경 뭐 오가의 설이 이렇게 하신 함허덕통 스님, 함허덕통 스님 그 금강반야경 오가의 서설에 보면은 그 유일물어차하니, 유일물어차하니 여기 한 물건이 있으니, 그 여기 한 물건 또 뭐 여기에 어떤 것이 하나 있으니, 또 한 물건이라는 게 그 무엇, 그 어떤 것, 뭐 한 물건, 그래 이제 이런 것을 늘 써놔서 또 뭐 성가기감 그 서산스님 그 후대 인물이죠. 성가기감에도 보면 또 처음 첫 장이 유일물어차하니 <clears throat> 여기에 한 물건이 있으니 그 여기에 그 무엇이 있는데 이렇게 다 써놨다고. 그래 금강경 그 내용이 다 비슷해요. 금강경 오가의 서리에 보면은 그 어떤 물건, 그 어떤 하나, 여기 한 물건, 그 어떤 것, 그 무엇, 뭐 이렇게 해놨는데 그 무엇, <clears throat> 그 어떤 하나가 무엇인가. <clears throat> 금강경 그 오가의 서설에 그 함허덕통 스님 글이나 뭐 서산스님 글이나 비슷비슷해. 함허덕통 스님이 조선 초 인물이고 서산스님은 이제 중기 인물인데, 이 함허덕통 스님 영향을 엄청 많이 받은 분이 서산대사예요. 그 글이 거의 비슷비슷해 이래 보면. 내가 두 분 다 좋아하는데, 그래 그 금강경 오가의 서설에 보면은 이제 여기 한 물건이 있으니, 여기에 어떤 것이 하나 있으니, 여기에 그 무엇이 있으니, 그 어떤 거 하나라 무엇인가 그 설명해 이래 해놨어. 이 하나는 아주 적막하여 생각과 말이 끊겼고 언뜻 언뜻 있는 듯 보이기도 한다. 그 소리는 따라잡기 어려울 만치 아득하고 그 빛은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로 번쩍인다. 어리석음도 아니고 깨달음도 아니라서 범부다, 성인이다 할 수도 없으며 나도 없고 남도 없으므로 나다 남이다 할 수도 없다. 그러므로 그저 어떤 것 하나 또 뭐 한 물건 또 그 무엇이라고만 해 두었다. 그게 또 뒤에 보면 육조 혜능 스님이 뭐 이렇게 말했다 해서 또 붙어 있어요.
육조 혜능스님 어떤 것이 하나 있는데 머리도 없고 꼬리도 없으며 이름도 없고 성도 없지만 위로는 하늘을 떠받치고 아래로는 땅을 지탱한다. 태양같이 밝은가 하면 칠흑같이 어둡다. 항상 움직이는 가운데 있지만 움직임에 속하지 않는 것이 이것이다. 그렇기는 하나 어떤 것 하나 한 물건이라는 그 말도 억지로 붙였을 뿐이니 그 육조 혜능스님 제자 중에 남악회양 화상이 어떤 것 하나 그 무엇 하나 한 물건이라고 해도 맞지 않다고 그렇게 했어요. 맞지 않다고 한 것이다. 그러므로 여기 어떤 것이 하나 있다고 한 것은 지금 이 자리를 떠나지 않고 항상 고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또 요 성가기감에도 맹 똑같이 요 보면은 유일물 어차인데 그 유일물이라는 것은 뭐 한 물건 또 그 무엇 그 어떤 것 그렇게 뭐 표현해요. 그래 여기에 그 무엇이 있는데 본디 밝고 밝아서 신령스러워서 일찍이 생겨난 적도 없고 없어진 적도 없어서니 이름 붙일 수도 없고 모양 그릴 수도 없다. 그 무엇, 이 한 물건이란 무엇을 말하는가? 그 서산스님은 허공에 둥근 동그라미를 이런 상을 이렇게 하나 그려놓고 그 옛 어른의 개성으로 그 붙여놨어요. 그래 그 개성이 이래. <clears throat> 이 세상에 옛 부처님 태어나기 전에 빈 허공에 서린 기운 한 가지 모습. 석가모니 부처님도 알지 못하니 가섭인들 이 도리를 어찌 전하랴. 그러니까 석가도 알지 못했는데 가섭이 어찌 알 것이냐 이 말이야. 그래 이렇게 이제 해놓은 게 이건 뭔가 이게 제가 생각할 때는 인간의 한계성을 타파하는 거, 인간의 한계성을 넘어서는 거, 그 인간의 한계성에 대해서 제가 깊이 오랫동안 고민을 했는데 우리는 누구든지 그 한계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 한계성을 좀 커버하고 좀 잘나 보이려고 하다 보니까 이 종교라는 게 생겼는데 종교에 대해서 이게 설명을 좀 해보면은 종교, 종이 마루종자죠. 마루종자. 마루종은 이 꼭대기란 말이에요. 꼭대기, 제일 꼭대기. 제일 꼭대기 뭐예요? 제일 꼭대기. 그러니까 우리 보통 종갓집 이러면 제일 큰 집이잖아. 종갓집.
그러니까 종, 이 세상에 가장 크고 밝고 아름다운 걸, 이걸 종이라 그래. 가르칠 교, 종교. 그 종교이라면 이 세상에서 가장 꼭대기, 가장 크고 밝고 아름다운 가르침, 이걸 종교라 그런단 말이야. 그래 이제 학자들이 종교를 이렇게 연구를 해보니까 종교라는 게 뭐 별로 복잡하지 않아. 개념으로 정리하기 딱 두 가지로 정리가 되더라는 거지. 하나는 절대 개념의 종교. 이 절대 개념 종교는 유대교에서 파생된 무슬림, 가톨릭, 기독교 이런 것, 이 우주와 이 지구와 이 모든 인간의 모든 문제를 절대신이 관장하고 있다. 이게 절대 개념 종교야. 절대신이 관장하고 있으니까 이런 종교를 보통 신앙의 종교라고 그래. 신앙의 종교. 믿으라. 그 절대신이 안 믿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어릴 때 제가 이제 이런 생각 해봤지. 그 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 창조하고 다 만들었다. 그럼 하나님 누가 만들었냐? 하나님 또 누가 만들었어요? 대답을 못해요. 절대 개념 종교는 이 절대신이 다 관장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신앙의 종교로 발전한 거지. 그럼 다른 하나는 상대 개념의 종교예요. 상대 개념의 종교. 상대 개념의 종교는 과학. 과학은 이제 물리학이 대표되는데 아인슈타인 같은 이런 위대한 물리학자가 이제 상대성 이론. 이게 뭔가 하면 존재하는 모든 물질은 다 에너지가 된다. 모든 에너지는 물질이다. 에너지가 물질이 곧 에너지다. 우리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색즉시공 공즉시색. 모든 존재하는 물질은 색은 곧 공이고 공은 곧 색이다. 불생불멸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우리 이제 상대 개념, 그러니까 절대 개념 종교 아니면 상대 개념 이 두 가지밖에 없어 이 지구에는. 그 절대 개념 종교는 절대신이 다 관장하고 있다. 그 상대 개념 종교는 상대적이다. 그 상대적인 개념이 생겨난 종교는 우리 불교는 뭐의 종교냐 하면 수행의 종교예요. 수행. 수행해서 깨쳤다. 알았다 이 말이지. 얼마 전에 뭐고 템플스테이 뭐 이런 아들 대학생들이 4학년 취업 문제를 걱정되고 왔어요. 왔는데 한 애가 이래. 스님 저는 신을 안 믿습니다. 이래 신을. <laughs> 그 내가 아니 대학교 4학년이 돼가지고 그래 신을 안 믿어. 네 신 아나? 알지도 못하는데 어찌 믿고 안 믿고를 하냐 이 말이지. 그건 뭔가 하면은 신앙의 종교, 절대 개념 종교에서는 믿어라, 신이다는 걸 전제를 해놓고 믿어라 안 믿어라 이렇게 믿어라. 믿으면 우리 편이고 안 믿으면 남 편이고 이래 되는 거지.
그런데 우리는 알아라, 깨달아라, 해탈해라. 수행해서 알아라. 그리고 절에 처음 오면 뭐야? 어떤 물건이 왔는가? Who am I? 나는 누구인가? 근데 뭐 지금은 말도 하고 떠드는데, 그리고 다 몸이 썩어 죽어 없어졌다. 그러면 내라고 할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이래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 신앙의 종교하고 수행의 종교는 완전히 다른 거지. 완전히 발전된 것도 다르고. 그러면 이제 지금에 와서 자연과학이 발달한 이런 데 와서는 이 신앙의 종교는 인간이 만들었다는 거, 인간이 인간의 한계성을 보고 그 한계성을 어떻게 하면은 지배하고 이런 거로 이제 인간이 만들어 가지고 왜 안 없어지는가 하면은 요게 인간이 머리 좋은 인간들이 인간인데 맞게 계속 발전시켜 신을 계속 발전시키가 뭐 불교 다른 종교 좋은 거 다 받아들이고 뭐 이러니까 안 없어져 잘. 또 한번 그렇게 인간이 그걸 믿게 되면은 또 안 바뀌어지고 이런 게 있죠. 우리는 이제 수행의 종교인 불교는 수행해서 알아라 이거. 수행해서 알아라. 그걸 오면은 이제 처음에 부처님 당시도 호흡법 이런 가르치는데 중국 천태종 이런 데서 호흡법 연구한 보면 다른 거요 심장이나 뭐 다른 기관은 장기 기능은 내 마음대로 못 한단 말이야. 근데 호흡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딱 해가지고 호흡을 열심히 하면은 죽을 때 죽는 거 편하게 죽으려고 호흡법 많이 했더라고. 중국 그 보면은. 그 호흡은 열심히 하면은 호흡 딱 멈춰버리면 죽어버리는 거지. 편하게. 그러니까 호흡을 하면은 이제 관찰을 할 수 있고 나를 관찰할 수 있고 내 모든 세포. 요새 뭐 자연과학이 발달하니까 인간의 이런 거 뭐 정신 뭐 이런 것도 많이 파헤쳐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불교는 수행의 종교다. 그 수행의 종교는 뭐 수행해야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와서 절하는 것도 수행이고. 그러니까 바라보는 관점이 내가 한다지 나로부터 수행한다. 내가 절하고 내가 해야 된다. 내가 참선하고 내가 호흡하고 이런 거고. 이 이제 절대 개념의 종교는 일단 안 믿으면 이게 아무것도 성립이 안 돼. 일단 믿어라. 그게 종속되라. 종이 되라. 종속돼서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종교는 원래 종교란 뜻은 이제 이 최고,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답고 꼭대기인 가장 좋은 가르침. 이건데 이제 파생되다 보니까 이제 절대 개념의 종교, 상대 개념의 종교 이렇게 나눠지고, 절대 개념 종교들은 신앙의 종교로 발전해 왔고, 우리 상대 불교는 동양의 종교는 대부분 도교, 뭐 유교는 예를 하고 뭐 이런 거 이제 동양 종교, 도교, 불교 이게 대표적인데 이건 다 수행을 위주로 하고 있죠. 그런데 부처님은 이런 인간이 갖고 있는 모든 한계성, 인간은 그 가만히 이래 보면은 깨닫기 전에는 전부 모든 게 한계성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 한계성을 넘을 수가 없어. 그런데 한계성을 이제 깨닫지 못하고 그걸 한계성을 타파하지 못하고 내가 한계성을 타파한 것처럼 깨달은 것처럼 당장 표도 나고 그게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인간이 갖고 있는 한계성을 철저하게 느끼고 인간이 갖고 있는 한계성을 철저하게 자기가 인식하고 또 부처님이 가르쳐 준 경제나 이런 걸 잘 보고 역대 뭐 조사 의록 이런 걸 잘 보면은 인간이 갖고 있는 그 이런 너무 이제 이런 얘기만 하면 좀 어려우니까 쉬운 얘기 하나 하고 끝냅시다. 쉬운 얘기는 내가 늘 제일 많이 하는 얘기인데, 그 내가 이제 이래 경전이나 이런 걸 보다가 보면은 <clears throat> 부처님 인간인들인데 뭐 제일 많이 강조했냐 이걸 그 연구하게 되잖아요. 제일 강조한 건 첫째 다름이, 첫째 부처님은 우리 이제 뭐 소의경전 금강경 보면 선남자 선여인, 존귀한 남자여 어서 오세요. 존귀한 여자여 어서 오세요. 존귀한 여인이 어서 오세요. 존귀한 남자와 존귀한 여인이 모여가 법회하는 거. 그러니까 부처님은 인간만이 아니라 부처님이 상대하고 있는 모든 대상, 유주, 무주, 일체 모든 대상을 존귀하게 했다. 이게 첫째 가르침이에요. 그 부처님은 늘 존귀한. 그래서 나는 이제 내 친구들이 얼마 전에 뭐 나이가 있어서 이제 뭐 학교 선생하던 정년퇴직하고 한 애가 하나 왔는데, 애가 아니지 이제 늙은 <laughs> 나이가. 그래 보면 그건 뭐 학교 교장 선생하고 이래가지고 지가 교장 선생 할 때는 놀러 오면은 고등학교 3년을 나랑 한 반 했더라고. 1, 2, 3학년 다. 그러니까 이제 놀러 오면은 야 교장 선생 하는 일이 뭐고 이러면 교장 선생 화분에 물만 잘 주면 된다고 <laughs> 이러더라고. 그러더니 이제 시간이 많아서 내가 친구가 스님이라고 불교책도 많이 봤대. 그 불교책 많이 봤는데 그 불교책을 보고 이제 이래가 이제 불교를 정식으로 배우겠다고 온 거야. 그래 내가 여기 법당 여기 데리고 온 거지. 그래 자기 부인하고 둘이 왔길래 좀 부인 보고 앉으라고. 네 마누라도 절 안 해봤지? 이랬더니 안 해봤대. 그 뭐 결혼식도 해보고 안 해봤대. 그 오늘 절 한번 해봐라. 이 부처님 가르침이라고 이 설명해주고, 부처님은 나와 함께하는 존재를 존경하게 존귀하게 하는 거니까 요 오늘 마누라 요 좀 앉으세요. 너희 뭐 합장해 이래가. 그래 합장 딱 해서 내 따라 해라. <laughs> 나와 인연이 되어준, 나와 인연이 되어준, 좀 크게 해라. 이래. 나와 인연이 되어준 존귀한 나의 부인 누구 유일성 보살에게 절을 올리겠습니다. 이래.
그래 이제 절을 뭐 어째 그래 오늘 한 시간도 없으니까 10번만 해라. 지극한 마음으로 그 10번 했더니 마누라 막 울고 이러더라고. 그래 10번 하고 나서 이제 차수 남을 존경할 때 우리는 이제 그 절에 처음 행자 때 하는데 왼쪽 손을 요리 앞에 하고 요렇게 배꼽에 붙이고 그래 사랑합니다도 하고 그동안 뭐 고맙다는 얘기도 좀 하라고 그래 이제 시키고. 그랬더니 얘가 이래. 야, 여기서는 뭐 하기 맨날 그러니까 집에 가서 매일 아침마다 이래 따로 하기 힘드니까 마주보고 108배 해라. 그 108배면 한 20분 걸리고 경전도 좀 읽고 또 이제 참선도 좀 하고 내가 가르쳐 줄 테니 그래 하면 그게 불교하는 것이다. 이게 부처님 가르침이다 이랬더니 아이고 돈도 안 들고 좋네. 집에 가 열심히 할게. 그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식들도 이제 데려오라 이렇게 아 둘도 다 선생이라. 그래 둘 다 데리고 왔어요. 그래 내가 자식들 좀 앉혀놓고 또 똑같이 시켜서 부모 그래 엄마 아버지가 이제 부모 아니야. 부모가 자식들은 절 잘 안 하지. 그 부처님 법은 절하게 돼 있는 거지. 그 부처님 절을 가르친 거지. 나와 인연이 되어 존귀한 나의 아드님, 나의 따님에게 절을 올리겠습니다. 절하고 그래 아들 있는데 자식들 있는데 뭐 할 말 있으면 우리 아드님 따님 좀 앉으세요. 이렇게 좀 앉혀놓고 절 한 10번이라도 하고 무릎 꿇고 차수하고 그래 이야기하라고. 아유 그래 하겠다고. 그래 부처님 가르침은 내가 설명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부처님은 모든 대상을 존귀하게 하는 거 이게 첫째예요. 그러니까 이웃 나와 함께하는 모든 존재를 존귀하게 하는 거, 존경하고 귀하게 하는 거. 그러니까 가족들, 자식들, 도반들, 우리 신도들 몸 다 존귀하게 하는 거. 그게 첫째 가르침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 부동심을 가르쳐, 부동심, 마음을 가르친 거예요. 마음. 마음 뭐냐? 부처님이 가르친 마음은 뭐 수도 없이 많지만 내가 이제 경전 읽다가 감명받은 거는 그 부처님 동생이, 사촌 동생이 둘 있어요. 둘. 큰 동생이 제바달다고 작은 동생이 아난인데, 아난은 이제 자기 부처님 제자가 되고 늘 부처님 옆에 있어가 뭐 부처님 얘기 많이 듣고 이랬는데, 제바달다는 이게 경전에 보면 너무 똑똑해. 부처님보다 머리가 더 좋고 내가 자기가 훨씬 부처님보다 더 똑똑하다고 생각해서 내가 훨씬 머리가 좋고 더 똑똑한데 나를 존경 안 하고 부처님을 존경하니까 화가 나가 맨날 부처님 죽이려고 했어요. 왕들인데 가서도 부처 나쁜 놈이라고 죽여야 된다고. 또 막 칼로 찌르기도 하고 뭐 별짓을 다 했어. 그래 어느 날도 이렇게 제자들하고 가서 쭉 앉아 있는데 자기 사촌 동생이 이제 제바달다고 와가 부처님을 칼로 배 한번 찌르고 몸한 욕을 다 한 거야. 그래 하니까 이제 그러고 갔단 말이야. 가고 나니까 이제 부처님 이제 가만히 있으니까 아난이 화가 나가. 아니 동생인데 좀 안 꾸짖고 안 뭐라고 하고 부처님 모든 신통도 다 얻었고 말이야. 그런 거 왜 안 서냐고 막 뭐라고 하니까 부처님 말씀이 한마디 하는 게, 아난아, 수행하는 네가 말이야. 아난아, 너는 아직도 마음이 동하느냐? 이렇게. 너는 아직도 마음이 동하느냐? 그 이 마음을 가르친 거예요. 그러면 조그만 일에 그 수행하고 부처님 믿고 한 조그만 일에 뭐 마음이 왔다 갔다 하고 뭐 이러면 안 되는 거지. 그 마음은 이제 내가 천천히 설명하도록 하고, 마음은 작게 쓰면 바늘 끝보다 적게 써요. 크게 쓰면 우주를 담을 수 있어. 무한대 우주를 무한대로 담아도 내 마음 어느 구석에 처박혀 있는지 모를 만큼 크다. 이렇게 하면 내 마음이지. 일체유심조. 그래서 마음을 잘 닦고 잘 공부하는 게 이제 이게 부처님 법인데, 그 오늘 뭐 이래 또 찍는다고 하니 긴장돼가 얘기가 잘 안 되네. 그래 이제 어쨌거나 우리 대승사 신도님들은 뭐 법회 못 하더라도 자, 나와 함께하는 모든 존재들 다는 뭐 부처님 따라 못 하더라도 나와 함께하는 가족들, 나와 함께하는 이웃들에게라도 존귀한 마음을 내서 살아가는 거, 이게 첫째고, 그 마음이라는 것을 이렇게 부처님은 그 아직 이해는 가시죠? 요 안 보고 너는 아직도 수행하는 네가 아직도 마음이 동하느냐? 아직도 마음이 동하느냐? 부처님 믿고 수행하고 따른다는 사람들이 갈 때 하나 보는 것도 흔들리고, 아니 감성이 좋아가 예쁜 꽃 보고 예쁘다, 이건 부처님 마음이지. 근데 그 마음이 그렇게 흔들리면 안 된다 이거지. 부동심. 부동심 속에서 내 마음을 알면은 그 불교는 뭐야? 누가 마음이 괴롭습니다 하면 요 마음 내어봐라 하죠. 내어와봐. 가져오면 내가 고쳐줄게 이러잖아. 그러니까 마음이라는 중심을 잘 잡아라. 내가 마음을 확실히 깨쳐서 아직 모르더라도 내가 아는 만큼 마음을 잘 알아서 그 마음을 잘 서라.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뭐 하고, 요 아까 내가 게송선거하고 요 뭐 금부처님은 화로를 못 건너고, 나무 부처님은 <clears throat> 불을 못 건너고, 토불은 그 흙으로 된 부처님은 물을 못 건너고, 요거는 내가 정리해서 따로 내가 요리 올려드릴게요. 그 밴드에 올려드리고 게송선거도 올려드리고, 그리고 또 뭐 시간이 많이 됐다고 하니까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행복하십시오.